10밴 시스템이 진짜 정말 크거든요.
네.
랭가는 챔피언들이 그래서 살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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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얘기고
대놓고 애시라.
그럼.
단계에서의 말자 같은
되면은 좀 그렇죠.
네.
훈이가
하고 할 거야.
네. 클레드 좀 만들기도 했고 완전 전형적인 극 수잔이 그래도 페이커 상대로 이 정도면 꽤 잘 싸운 데이터라고 봐야겠죠.
네.
페이커 상대로 애초에 이기는 미드 라이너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지금까지.
저 SK 상대로
일방적으로 다 본인들이 압살하면서 라인전부터 찍어 누르는 조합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컨셉은 속도를 내야 되지만 라인전부터 막 엄청 리드할 수 있는 조합은 또 아니에요.
네.
그러면 결국 그 말은 정글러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고 있다기보단 원래
오. 자, 샌드위치.
타이밍 괜찮은데요?
네. 자, 먼저 선타.
데미지 살벌하거든요.
네. 우와!
오!
자, 하나 끝자락. 네. 자, 펌을 떴고요. 자, 예.
시야가 딱 거기에 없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저 위에 제어와드가 있긴 한데, 자, 그리고 오, 예, 회복.
네. 자, 울프. 하지만 자이라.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달았고요.
그거 설마 삥 돌아서 위에서 찌르겠어라고 살짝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
네.
소환사 주문 반응도 차라리 그냥 바로 다 썼으면 어땠을까 생각도 들고요. 근데 너무 아슬아슬하게 죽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설마. 예.
네.
유리한 SKT 입장에서는
자, 이코.
오, 뒤에 와! T.
이거는 오리아나 점멸 없는 타이밍을 귀신같이 잘 찔렀죠?
예. 예. 이게 웬일이야?
그리고 페이커도 살짝 놀랐고요.
예. 네. 되게 놀랐죠, 이거. 예. 자, 그러면서 그래도 피넛이 용이라도 하나 먹긴 먹습니다만 4대.
와, 꿀열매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판단이죠.
예. 네.
그렇죠.
이가 딱 그 킬각이 아니고 만들었습니다.
네.
진에어가.
드래곤을 내줬다는 거는 뭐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지금 <laughs> 진에어 입장에서는 저런 드래곤은 눈에 들어오진 않거든요.
아, 그렇죠. 지금 뭐 콩나물 같이 생겼는데 이거.
네.
예, 진에어 입장도. 예. 자, 뱅뱅.
평타 치면서
자, 그리고
예.
평타.
치고 먹나요?
오!
먹고 반대쪽.
먹고 됐고 잡았어.
와! 진에어!
오리아나 점멸 없으니까 또 한 번.
예. 자, 크레드가 정박.
예.
예, 야, 갈까?
익수가 헤카림으로 이런 거 좋아하는데 클레드는 더 잘합니다.
자. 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빠바!
굴러라!
bottom으로 간다!
근데.
예.
예, 굴러라. 예, 예, 예.
예,
별 의미 없어요.
예, 예, 예.
bottom을 노렸을 가능성도 있어요.
아, 이 길이 아닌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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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나갑니다. 예.
과감한 눈꽃의 플레이가 또 이런 좋은 흐름을
와.
오, 예.
만들어냈고요.
와.
자, 다시, 와, 전멸까지, 예.
오, 예. 이야.
네. 자, 눈꽃이 죽으면.
자, 그런데
탐캐치가 단단하죠.
네.
상대 입장에서 정말 짜증나게 할 수 있는 순간적으로 파고드는 플레이가 가능할 겁니다. 로밍 플레이도 그렇고요.
그렇죠. 네. 아무리 뭐 스펠 있다고 하더라도 2차, 3차로 물어버리면 뭐 방법 없습니다. 아무리 뱅이어도.
자, 왔어요.
갑니다.
하나!
이거
네, 뒤쪽!
자, 커튼콜!
일단 전멸! 전멸! 하나 다, 하나 썼고요.
자, 한 대라도 맞으면 위험하거든요.
생존기 하나 썼고. 느려졌죠?
예.
아, 혀가 짧네.
자, 오히려
짧네. 네. 아.
하시까지 쓱 압박 넣나요?
네. 야, 진에어의 미래 테디와 업티입니다.
둘 다 점멸 없고 그래서 이거 압박이 상당하죠.
아이고, 땡겨졌고요.
자, 그리고
점멸은 있어요.
네. 한 방, 3분의 1피. 피넛이 이거 들어가. 에이, 안 멀다.
지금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시동 걸렸고 예열까지 했거든요.
자,
이거는
카직스 오리아나까지 가는데요.
이거는 끌어보겠다. 카직스가 오고요.
갈리면
네.
자, 그래도 묶이면 가긴 어딜 가?
예. 기가 막히네요.
가지 찢어!
자, 이거!
피너.
훈이가 매복하고 있었던 플레이가 만들어낸
네. 네.
그렇죠.
네.
좋은 장면입니다.
클레드 입장에서도 죽었다고 느꼈을 거예요.
네. 그래도 길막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다른 라인에서 이득을 또 봐야겠죠.
톱을 무조건 챙기는 거 중요합니다.
압박해주고 있습니다. 네.
톱을.
아, 이건 돈이죠?
자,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네, 옆에도 리신을 지켜보고 있고요.
네.
자, 도우는 한 번에 목도 땡길 수 있습니다. 한 방 툭! 네, 최대한 뭐 낭비시키고 낭비시키고 깹니다. 2000대 돌파.
자, 미드가 좀
카시오페이아 이거 자리 잡기가 좀, 예, 뒤쪽
점멸 궁이 다 있긴 한데
오, 예.
피너 땡겨!
충격파. 아, 이거.
덮치고!
네.
덮치고 미사일 발사.
하지만
네,
타겟이.
오리아나 점멸 없거든요? 오리아나 지금 점멸 없어요.
클레드.
네, 그래도 땡겼어요.
자, 잡았는데요.
땡겼어요. 그래도 땡겼어.
잡았어요.
페이커 처리.
반격 기가 막히게 합니다.
네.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이제 경기를 확실히 리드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못 가게 만들고 반피. 예.
이런 손해가 발생하면은 좀 경기 운영에 차질이 많이 빚어지거든요.
자, 피부가 두껍긴 합니다만 마치고 피넛이 또. 네.
솔방울탄, 솔방울탄.
더 팀적으로 기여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네.
일단 팀 마일리지가 엄청납니다. 일단 한번 열어. 빵, 빵.
그냥 가라 느낌으로 봐야겠네요.
네. 네. 전부 다 위에 있습니다. 자, 지네요. 우 다니고 있어, 우.
포탑을 일방적으로 다 깨버리고 시야 장악하면서 이제 낚시 플레이하고 바론하고 연결하는 거.
네.
이게 결국 교과서기 때문에
애쉬가 bottom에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자, 타워 끼고 3명 수비.
네.
공격은 4명.
지킬만은 할 것 같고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거 그냥 다이브.
오, 다이브!
아, 한번 달려!
두 다이브!
달려!
진짜 두 다이브인데요, 저?
네! 울프부터!
울프!
울프! 울프 잡고 다음 훈이도 되나요?
울프!
훈이 되나요?
근데 이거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세이브.
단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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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해.
근데 이걸 만족하면 안 돼요.
오리아나!
오리아나 왔어요.
오리아나! 자, 충격파 뜹니다!
오리아나 왔어요.
아, 그런데
자, 각을 안 되는 각을 안 뜨면.
이거는 만족이 안 되는 상황이죠. 오히려 두 다이브가 오버플레이가 됐습니다.
아, 그렇죠. 뱅은 오지도 않고 bottom 타워를 깨면서.
이 향기는 정말 예전에 그 나진에서 느꼈던 향기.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데미지를 크게 입은 적이 없어요.
네, 맞추고!
예.
먹고. 네.
예, CC 안 들어가고. 그래도 대지 드래곤 이스택에 힘입어 뭐 바론 기습적인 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SKT가 먼저 할 수 있고요.
네.
적 정글 장악도 조금 더 빠르게 해주고 있거든요.
자,
와!
와!
묶어! 어디 갔어, 어떻게.
틈을 보이면 안 돼요 지금!
자, 그리고 순간이동. 자,
뭉쳐 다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SKT가.
네.
이제는 합류도 SKT가 더 빨라요.
그렇죠.
아, 이거는
뭉쳐 다닌 자다.
뭔가 그냥 전장 돌파 막 이런 느낌으로.
네. 자, 우리가 지자. 리신 없다.
대지 드래곤 이스택. 그러니까 일단 쳐보고.
자, 여기서 혹시 진영은 SKT도
자, 커트콜. 자, 훈이가 맞으면 안 되죠.
아, 이게 너무 녹는데요. 근데 바론이 정글러가 없어서 어떻게 되나요?
네. 바로 1300, 1300, 1100, 900, 600. 먹었고요. 자, 이제 학살로 전환합니까? 선플라워 전사.
훈이가 든든합니다.
훈이가 완전 든든했어요. 그렇죠.
네, 부잔전사.
완전.
아, 다 죽이는 분위기 페이커.
와, 훈이!
자,
나도 킬 좀
그래도
페이커가 네.
먹자.
익수가 익수가
그리고 아, 이거는 익스의
2대2.
그러면서
이쿠!
살아났고 차고 페이커는 루파 안 맞다.
어?
루파 안 맞는데 루파가 나락인데 발차기.
엄티가 아, 화염용이에요 또.
아니 왜 근데 계속
예, 이게
아, 이게 화염.
붙어서
딱딱 떨어지네. 딱딱.
예, 바다드래곤 말고는 좋은 용만 나와요 자꾸.
예, 예, 예.
예.
자, 오지 마.
이거 봐. 이거는 예, 그렇죠.
우리 욕 먹는다.
갈게 이거.
예, 예. 지금 시나리오가 안 그려집니다.
어?
자, 그럼 누가 하나 끊어.
네. 우리 하나가 또 적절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예. 네. 자, 페이커라도 먼저 페이커 한 방 먹고 페이커 바로 잡았어요.
이거 이거는요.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니 이거는 대형 사고가 터지는 것 같은.
예, 예. 네. 물론 죽인 다음에 합류했습니다만 아무튼 페이커, 페이커
네.
자, 이쪽에서 이러면 여기서 만약 많이 잡을 수 있다면?
없다, 페이커 없다. 네, 훈이. 네. 아, 좀 약한 누구도 물면 안 됩니까?
더 이득을 봐야 될 텐데요.
훈이 말고. 예.
클레드가 더 이득을 뭐가 없나요?
자, 그래도 그러면 타워로 움직이지 않는 타워로 어디든 어디든.
근데 이거는 할 수 있는 최선이죠 진짜.
예. 예, 페이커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요.
네. 오리아나가 소환사 주문도 다 빠지고 잡혀서 다음 턴에 또 허무하게 잡힐 가능성이 늘어난 겁니다.
예. 예. 자, 돈 차이는 얼마 안 나니까.
자,
마오카이가
아이고,
마오카이 디템.
보급로 끊고 있어요.
마오카이.
그래서 갑니다.
미니언. 자, 클레드 익스!
이거 어딘가요?
그쵸, 일단 마오카이한테
훈이를 막으면.
근데 이거 진영이 좀 안 좋은 것
막혔고요.
아, 네.
같은데요? 네, 이게 앞에 탱 라인이 자리. 자, 그리고 네, 그렇죠, 안 되죠.
아, 바리케이트를 막았어요, 바리케이트를.
<laughs>
아, 바리케이트를 막으면 어떻게 해, 고를. 나는 SK텔레콤에 녹아 들겠다는, 녹아 들었네요, 벌써 이거 같이.
네.
버무려졌네요, 좋은 의미로.
익스가 틈을 찾고
야,
싸움!
있는데, 자, 그래도
화살! 자, 익수를. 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직 싸울 준비 안 됐어.
자, 근데 이 진영도 그렇게 좋은지 잘
예.
훈이가 그냥 맞아주면 돼요, 적당히.
모르겠거든요. 진에어 입장에서는.
네, 예, 그렇죠, 예. 아, 네.
근데 웨이브가 괜찮으니까 한번 시간을 끌어보나요?
그랬더니, 아, 훈이 쪽으로 다 맞으면 안 돼.
네.
훈이 빼고 쳐야 됩니다. 자, 페이커 집에 가려다 말고, 익수 달려!
마오카이!
아, 네.
이거 자이라궁 대박! 테디가!
아, 근데 이게 안 돼요.
네.
자이라궁이 너무 대박이었는데요, 방금?
네.
그것도 그렇고 이게 위치가 너무 좋아요.
이제 충격파 뭐하죠?
아.
점프!
사시궁이 들어가긴 했는데 뒤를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네. 네, 한 명 아, 실패 많습니다.
훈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훈이가 그냥 막 들어가요.
네. 아니, 안 죽는 거 아니면 막 들어가죠. 무한도전.
진영이 마오카이가 앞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는 상황에 웬만하면 사실 마오카이 낀 쪽에 한타가 좋다고 봐야 됩니다.
네. 아, 얘기가 안 됩니다. 얘기가 진영 쪽으로.
처음으로 드래곤을 뭐 어떻게 칠 것, <laughs> 먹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바론이 나가서
네. 예. 바로 나간 다음에 되지, 이런. 네. 아, 걔도 이것도 먹었으니까, 그나마.
어디서 이거 들어오면 그냥 열어버릴 것 같은데요.
네, 일단 클레드가 앞에 있으면 네, 진짜 오감을 곤두세우고 있겠죠.
네.
예.
익스프레스 이거
네.
실진!
자, 가자!
입니다 이거. 근데 마오카이가 중앙을 끊어버릴 것 같은데요?
거기서 네, 커튼골까지.
익수
마오카이가 저기 나타나면 이거
네, 네.
버려야죠 이러면.
부담인데요. 아, 이거 너무
버려야죠.
아,
부담인데요.
얘들 먹고 그래도 눈꽃이 살리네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다음에, 다음에.
예. 지금 마오카이는 건물이에요, 건물.
네. 그렇죠.
예. 죽여, 움직여.
들어갈 땐 마음대로인데 나갈 때는 마음대로가 안 돼요.
예. 그렇죠. 오, 입수 체력. 자, 타워입니다.
와, 너무 빨리 깨졌어요.
네, 같이 다닙니다.
네.
SK텔레콤은 들어갈 때는요. 각각 폭격 차고 들어가면 끊어 먹히는데 들어갈 때는 합.
이걸 어떻게든 가만히 있으면 한타를 안 열면 밀릴 텐데
예. 예.
그렇죠.
이게 참
와줘.
자, 어차피 지는 건
아, 밀어내.
체력이 너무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
네.
없어서
자, 훈이.
건가 싶었는데, 네.
자, 훈이 쳐봐. 쳐봐! 쏴봐, 여기 있을게. 그래, 그거, 아, 그거냐? 예. 이게 너의 사타냐?
좀 따끔거리네?
예, 예.
어디서 모기가 물었나? 뭐 그 정도죠.
<laughs> 네. 진짜 요만큼 빠졌어, 요만큼.
네, 마오카이의 진짜 심리인 것 같습니다.
예.
마음 상태인 것 같아요.
평온하죠, 예.
네.
오, 이런 거.
어?
오, 피라자! 어떻게?
또 그 와중에 챙겨서 가네요.
예. 이제 피를 와,
오!
와, 싸움 열었어요.
뛰어불었어요. 예.
훈이가 막 들어갔죠 그냥.
예.
어차피 상관없거든요.
예.
그래서 서로 뭐 점멸 교환하고 그래도 손해볼 게 없습니다.
예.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잘 들어가는 거예요. 아, 세상 쉽네요, 롤.
오브젝트.
상에도 탄식하는 소리 나옵니다.
도망.
던져줬다, SK!
아까 점멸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마오카이!
피부가 보고. 네! 물어!
마오카이가 뒤 잡아주고요.
물어! 네!
완벽하게 싸움 열었거든요.
네! 커튼콜 열어봐! 커튼콜 그냥
커튼콜은
맞아줄게!
커튼이에요.
맞아주고요.
커튼으로 쳐서 뭐가 아파.
와, 테디 그래도
아프네요, 아프네요. 양갈래, 양갈래. 4명이 살았으니까 2인 1조!
아, 진에어도 진짜 경기력 정말 좋았는데 어쨌든 미드의 성장 차이나 그리고 챔프의 특성을 살린 운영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서 경기가 거의 이거는 예, 기울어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여기서 SKT의 선택인 것 같아요. 그냥 빠져서 뭐 먹을 거 다 먹고 와도 되고요. 예, 바로는 차라리 주더라도 장로는 절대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한타에 완전 지켜야 되니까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자, 이거!
자,
자, 리셋! 죽어도 돼요, 솔직히.
달립니다 익수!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장로를 쳐!
네, 한번 아, 훈이가 지금 배치기로, 배로 밀었다, 배로, 이러면은.
장로 막았어요.
네.
이거는 지속딜에서 아예 안 됩니다.
네.
붙었어요.
훈이는 막고 있는 건가요?
네.
아, 안 맞고 있는 것.
자, 불붙어, 물어서 입술을.
네, 쓰러졌고요.
아, 물어서 가해 빼고. 아, 아이고.
SKT가 소름 돋는 건 그 와중에 딜중질했어요.
네.
익수한테 막 시선 끌리면서 장로 막 나머지 챔피언들 치고 그랬다면 엄티가 그 와중에 스틸하고 이랬을 수도 있는데 딱 뒤돌아서 딜중지하고 다시 뭐 버스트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네. 그렇죠. 와, 이리 와, 저리 와, 이러는 게 SK텔레콤 아닙니다.
그렇죠.
스노우플라워 잡고.
SKT.
아, 2017 시즌 첫 번째 경기를 완벽하게 잡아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티까지 사살 GG.